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최준호 대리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하면 떠오르는 바이크 로드킹. 로드킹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십일 년식 신차가 발표가 됐는데 로드킹을 포함한 이제 투어링 종류는 대부분 크게 바뀐 게 없고요. 로드킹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이제 유압식 클러치가 이제 케이블식 클러치로 이제 변경된 거 말고는 외관적으로 크게 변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뭐 전자적인 장치 같은 경우도 뭐 크게 변한 건 없고, 그래서 특히나 검정색을 선호하시는 분들, 지금 현재 남아있는 차량이 이제 검정색이 재고가 있어서 그런 분들은 굳이 이제 금액적으로 더 비싸지고 혜택도 더 적은 바이크를 구입하시는 것보다 지금 현재 구매하실 수 있는 이천이십 년식 차량을 특별 프로모션으로 이렇게 가격 할인에 크레딧까지 제공받으면서 거기에 무이자 할부까지 이렇게 적용받으시는 게 아무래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조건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로드킹 차량은 투어링 차량 중에 가장 저렴한 금액이고, 크롬 안개등, windshield, 크롬 fender tip, rear guard, 넓은 동승자 시트, 넓은 동승자 발판까지 기본 장비가 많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로드킹 차량은 개별 소비세 할인 육십만 원, 차량가 할인 백사십만 원, 무이자 할부 또는 리스 지원됩니다. 그리고 의류 크레딧 백만 원 제공되고 통합 크레딧이 추가로 또 이백만 원 적용됩니다. 그래서 총 할인이 이백만 원, 그리고 무이자 할부 또는 리스, 그리고 크레딧이 총 금액은 삼백만 원 이렇게 지원되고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선수금 오십 퍼센트에 삼십육 개월 할부하셨을 때 천팔백만 원 선수금에 오십만 원 정도 이제 월 납입금이 될 거예요. 지금 보시는 컬러는 옵션 컬러로 차량 금액이 백만 원 추가됩니다. 여기까지 로드킹 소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